안녕하세요, 여러분. 뚜껑 열린 갱년기 엄마 뚜갱마입니다. 제가 만으로 마흔세 살에 조기 폐경이 오면서 조금 빠른 갱년기를 맞이했는데요. 갱년기를 맞이하면서 매일 화가 나고 또 뚜껑이 열리는 일이 많아지더라고요. 오늘은 여러분에게 어, 제 뚜껑이 어떻게 열리게 되었는지 그 이야기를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제가 첫 아이를 늦게 출산하면서 산부인과를 지속적으로 다니면서 어, 갱년기가 다른 사람보다는 빨리 올 것이라고 예상은 했었어요. 그런데 생각보다 너무 빨리 갱년기가 와버려서 음, 정신적으로 많이 위축된 상황이었거든요. 하지만 제가 좀 워낙 어, 적극적인 성격이라 어, 빨리 산부인과에 가서 어, 호르몬제도 처방을 받았고 그리고 운동도 열심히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초기에는 신체적인 변화가 크게 없었어요. 그런데 이, 삼 년이 지나면서 갑자기 어, 육체적인 노화와 통증이 확 오더라고요. 우선 첫 번째 뚜껑 열린 갱년기 엄마의 문제점은 바로 불면증. 불면증, 정말 아시는 분들은 아실 겁니다. 얼마나 힘든지. 우선 저의 불면증은 야뇨증하고 같이 왔어요. 폐경이 오면 여성 호르몬이 나오지 않으면서 음, 방광 용량이 적어지고 그리고 골반 근육이 약해지면서 빈뇨증이 좀 심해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게 음, 야뇨증으로 와서 밤에 잠을 잘 때 화장실을 두 번, 세 번 왔다 갔다 하니까 다시 잠이 어, 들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어, 거의 세 달을 어, 이제 불면증에 시달리면서 낮에도 비몽사몽한 그런 상태가 돼버린 거예요. 너무 힘들어서 제가 먼저 찾아간 병원은 바로 비뇨기과였습니다. 비뇨기과에서 관련된 약을 처방받았고 또 관련된 진찰을 받으면서 어, 증상이 좀 개선이 됐고요. 자기 두 시간 전에는 좀 물을 적게 마셨어요. 그리고 잘 때 음, 명상의 말씀, 명언의 말씀, 뭐 부처님 말씀 같은 어, 그런 컨텐츠를 들으면서 좀 마음을 가라앉히고 또 편안해지려고 노력을 했어요. 그리고 제 개인적인 생각들을 가급적이면 안 하는 방향으로 편안한 마음으로 어, 잠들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을 했어요. 그러니까 좀 나아지더라고요. 그 다음 두 번째, 뚜껑 열린 갱년기 엄마의 문제점은 바로 질염입니다. 아유, 이거는 음, 여성분들이라면 다 이해하실 거예요. 이게 얼마나 불편하고 기분 나쁜 질병인지. 그 갱년기가 되면 여성 호르몬 분비가 안 되면서 질염이 많이 생기는데 저도 두 달간 고생을 했거든요.
그래서 산부인과에서 약 처방을 꾸준하게 받았는데 어느 날 어, 약만 먹어서는 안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관련된 정보를 인터넷으로 찾아봤어요. 그런데 질유산균이라고 따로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에게 맞는 성분이나 리뷰, 어, 가격 이런 것들을 비교를 해서 어, 제가 어, 질유산균, 저한테 맞는 질유산균을 찾았고 그거를 꾸준하게 섭취를 했더니 정말 질염이 마법처럼 사라진 거예요. <laughs> 정말 감사하게도 지금은 산부인과에 가지 않고 어, 질유산균을 섭취하면서 어, 질염을 어, 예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뚜껑이 열린 갱년기 엄마의 세 번째 문제점은 바로 열감입니다. 이건 먼저 얼굴에 나타나요. 현재 제가 여덟 살, 여섯 살 아들을 둔 엄마인데요. 어, 아들을 둔 엄마들은 항상 화가 나 있죠. 항상 뚜껑이 열려 있습니다. 그러니까 애들하고 계속 부딪히면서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근데 제가 갱년기가 겹치면서 이게 더한 거죠. 그래서 제가 계속 얼굴이 벌거진 상태가 되는 거예요. 음, 계속 어, 너무 힘든 상태였고, 그래서 제가 직접적으로는 어, 얼굴에 열감을 내리는 화장품 두 개를 추가해서 발라줬고요. 그리고 한 가지는 목소리 톤을 낮췄어요. 보통 아들들이 하지 말라는 행동을 하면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하지 마! 예, 이렇게요. 그런데 어, 제가 이제 마음을 고쳐먹고 목소리 톤을 낮춘 거예요. 그래, 그래서 이제 이렇게 된 거죠. 하지 마! 이렇게. 그러니까 목소리 톤을 약간 낮추니까 화가 조금 덜 나고 뚜껑이 약간만 열리게 되더라고요. 근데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저한테는 효과가 있었어요. 오늘은 언젠가 오리라 생각했던 갱년기, 하지만 너무 빨리 와버린 갱년기 때문에 힘들었던 제 이야기를 들려드렸고요. 제 이야기가 어, 갱년기를 맞이한 그 누군가에게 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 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재밌는 갱년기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갱년기 친구들 모두 화이팅!